시편 102편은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범죄함으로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 있는 절망적인 상태에서 하나님께 부르짖고 간구하는 탄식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비록 하나님의 자녀라 할지라도 범죄하면 고통을 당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의 자녀들을 징계하시는 것은 사랑하시기 때문이죠. 우리가 내 기준으로 봤을 때 나는 아무런 문제가 없고 나는 잘못이 없다라고 생각하지만 말씀의 기준으로 보면 부족한 게 우리가 참 많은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때로 고난을 통해서, 시련을 통해서, 또 징계를 통해서 우리를 고쳐주시고 또 만들어 가시는 것을 경험합니다. 그래서 시편 기자는 시편 119편 71절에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들을 배우게 되었나이다. 고난을 통해서, 아픔을 통해서 주님의 말씀을 배우게 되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우리가 읽은 시편 102편 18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내용은 비록 하나님의 백성이 죄로 인해서 징계를 받는 자리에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다시금 그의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회복시켜 주시겠다라고 하는 소망의 말씀입니다. 참 감사한 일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기 때문에 징계하시고 또 때가 되면 다시금 구원해 주시고 회복해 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러한 절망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셨는데 왜 어떻게 이렇게 절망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하실 수 있느냐 하면 두 가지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는데, 하나는 하나님께서 모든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시기 때문이다. 두 번째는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우리를 능히 절망 가운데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실 수 있는 분이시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시편 기자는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이 고통 가운데 절망 가운데 있을 때 구원자이신 우리 하나님을 바라봐야 되고, 하나님 바라볼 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18절 말씀에 이 일이 장래 세대를 위하여 기록되리니 창조함을 받을 백성이 여호와를 찬양하리로다 말씀했습니다.
이 성경은 장래 세대를 위해서 기록됐다는 것이죠. 장차 구원받을 사람들, 그들을 위해서 성경이 기록되었고, 창조함을 받을 백성이 이제 구원받아서 거듭나고 새로운 피조물이 될 그러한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모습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성경을 기록하신 목적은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진리의 말씀을 가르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출애굽기 34장 27절에 보니까 너는 이 말들을 기록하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출애굽기 17장 14절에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책에 기록하여 기념하게 하고 여호수아의 귀에 외워 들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성경을 기록하신 목적은 장차 구원받을 사람들을 위해서 기록하셨는데, 디모데후서 3장 15절부터 보시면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성경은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가르쳐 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성경을 기록하도록 만드셨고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이다 말씀했습니다. 성경의 기원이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성경은 하나님의 계시와 영감으로 기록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삶과 우리의 신앙의 최고의 기준은 오직 성경인 것이죠. 성경은 교황의 권위보다 높고 어떤 사람이나 어떤 것보다도 가장 높은 최고의 권위를 가지고 있는 우리 신앙의 절대 기준이 되는 것이 바로 성경 말씀인데, 이 말씀을 통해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성경 말씀을 통해서 내가 변화되고 교육받고 또 책망도 받고 교훈을 받고 이렇게 하면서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고 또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말씀으로 준비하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성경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또 성경은 우리를 온전케 한다 그랬어요. 우리가 부족한 점이 많아요. 그런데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계속해서 새로워지고 말씀으로 변화될 때에 내가 변화돼서 내가 속해 있는 우리 가정과 교회와 직장과 사업장과 이 나라와 민족이 변화되는 것이죠. 그래서 말씀만이 변화를 시키는 겁니다. 나를 변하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밖에는 없어요. 우리를 새롭게 변화시킬 그런 능력 있는 하나님의 말씀은 오직 성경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장래 세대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성경을 기록하셔서 오늘 우리에게도 성경을 주셔서 그 말씀을 읽고 온전하게 되고 변화되는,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 들어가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그러한 역사가 성경을 통해서 일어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두 번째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늘에서 보시고 하나님께서 부르짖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구원해 주십니다. 17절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이 빈궁한 그런 자리에서 기도할 때에 멸시하지 아니하신다 그랬어요. 고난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의 백성들이 부르짖으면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19절 20절에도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높은 성소에서 굽어보시며 하늘에서 땅을 살펴보셨으니 이는 갇힌 자의 탄식을 들으시며 죽이기로 정한 자를 해방하사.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늘에서 굽어 살펴보시니 하나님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고 있는 거예요. 갇힌 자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자유가 없는 이방 나라에 끌려가서 포로 생활을 하는 그들, 갇힌 자라고 표현했고, 또 죽이기로 정한 자들 그랬어요. 죽게 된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해방시켜 주셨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영적으로나 육적으로 포로된 자들을 해방시켜 주시는 분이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호렙산에서 소명을 주실 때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출애굽기 3장 7절 8절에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분명히 보고 그랬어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고통당하는 것을 하늘에서 보신다는 거예요. 그들이 그들의 감독자로 말미암아 부르짖음을 듣고 그랬어요. 우리 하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들의 고난을 보시고 들으시고 하시는 분이시다. 내가 내려가서 그들을 애굽인의 손에서 건져내고 그랬어요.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보시고 직접 행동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애굽 그 나라에서 노예 생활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그들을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내가 인도해 주실 것이라고 모세에게 말씀하시는 그런 장면이 출애굽기 3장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내가 이렇게 어렵고 또 절망의 자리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께서 보고 들으시고 구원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하나님께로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적으로 속박돼 있고 육적으로 속박돼 있고 묶여있는 모든 것들을 해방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도 누가복음 4장 18절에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시기 위해 오셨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모든 묶여있는 것, 속박되어 있는 것, 영적으로 육적으로 모든 부분들을 주님께서 해방시켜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면 어떻게 됩니까? 정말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죠. 오늘 본문 21절에 여호와의 이름을 시온에서 그 영예를 예루살렘에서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멸망한 예루살렘, 하나님의 성전이 있는 그곳, 그러나 하나님께서 다시금 회복시켜 주셔서 이제 하나님의 영광이 다시금 드러나게 하신다는 그런 약속의 말씀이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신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예요. 에베소서 1장 6절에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그랬어요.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의 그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고 이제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는 그런 삶을 살게 되고, 베드로전서 2장 9절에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가 정말 어두운 데서, 어둠의 나라에서, 사탄의 나라에서 하나님의 나라로, 빛의 나라로 우리를 부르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셨다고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구원받은 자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의 이름을 선포하시는 저와 여러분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22절에 보니까 그때의 민족들과 나라들이 함께 모여 여호와를 섬기리로다 그랬어요. 멸망한 예루살렘이 이제 회복된다는 것인데 신약 성경에서 옛 예루살렘이 새 예루살렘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모든 민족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구원받은 모든 민족과 모든 만민이 이제 새 예루살렘에 모여서 하나님을 찬송하는 비전을 우리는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 누구든지 예수님을 믿고 이제는 이방 나라 사람들도 이방 나라 민족들도 구원받아 하나님을 섬기게 되고 하나님께 찬양을 돌리게 된다라고 하는 말씀이 오늘 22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 아까 서론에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어떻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70년간 바벨론 포로에 있었던 그들을 구원하실 수 있었을까? 그래서 하나님이 창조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25절 말씀 보세요. 주께서 옛적에 땅에 기초를 놓으셨사오며 하늘도 주의 손으로 지으신 바니이다. 하나님 못하실 일이 없어요. 그분은 창조주시기 때문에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민족을 포로에서 구원해 내실 수 있는 분이세요. 우리를 죄악 가운데서 건지실 수 있는 능력 있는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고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하나님이 창조주시기 때문에 성경에 수많은 기적들이 가능하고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기적이 일어날 수 있는 것은 그분이 창조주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안 돼, 포기해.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안 된다는 말이 없고 포기한다는 말이 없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불가능을 가능하게 만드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절망 가운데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바라보세요. 그분은 창조주십니다. 저와 여러분을 능히 구원하실 수 있는 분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믿고 오늘 내가 정말 절망 가운데 있을지라도 오늘 시편 기자와 같이 창조주 하나님, 그분을 바라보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영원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능히 구원하실 수 있어요. 23절부터 27절까지 내용을 보시면 나는 쇠약하고 내 인생의 생명은 짧으나 하나님은 영원하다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인간은요, 정말 짧습니다. 인생이 짧고 또 금방 쇠약해져요. 얼마나 힘든지 시편 기자가 이렇게 간구해요. 24절에 하나님이여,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중년에 나를 데려가지 마옵소서. 내 인생 끝까지 나와 함께 계시고 내 생명을 빨리 데려가지 마십시오. 히스기야 왕이 그랬잖아요. 히스기야 왕이 어느 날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너 이제 죽는다 그랬어요. 하나님 앞에 벽을 바라보면서 눈물 흘리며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15년 동안 생명을 연장시켜 주셨어요. 오늘 본문의 이 시편 기자도 하나님이여 나의 중년에 나를 데려가지 마옵소서 이렇게 간구했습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질병도 고치시고 우리의 어려움도 해결해 주시고 하나님께서 코로나로부터 우리를 보호해 주실 수 있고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능히 구원해 주시고 목양교회와 한국교회를 하나님께서 지켜 보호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주의 연대는 대대에 무궁하다 그랬어요. 천지는 없어지지만 하나님은 영원하시다. 여러분, 이 세상은요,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마치 옷을 갈아입는 것처럼 이 세상은 다 변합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영원하시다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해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들과 후손들까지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고 오늘 28절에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28절의 말씀이 오늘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 모두에게 귀한 복으로 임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주의 종들의 자손은 항상 안전히 거주하고 그의 후손은 주 앞에 굳게 서리이다 하였도다. 여러분, 부모님들이 믿음생활 잘해서 자녀들과 후손들을 위해서 축복하고 기도하고 그들을 도와주는데 부모님이 영원하지가 않아요. 부모님이 때가 되면 부모님들도 하나님 나라 가셔야 되고 세상을 떠나셔야 돼요. 그러니 부모님을 의지하는 것도 한계가 있죠. 그런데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과 후손들을 복 주시면 이사야 58장 11절에 있는 것처럼 물된 동산과 같이 메마르지 않는다는 거죠. 하나님의 축복이 우리 자녀들 위에 함께 하시면 그것은 메마르지 않아요. 부모님이 자녀들에게 재산을 많이 물려줘도 그 재산은 언젠가는 메마르게 돼 있고 그 돈은 떨어질 때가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복 주시면 그것은 마르지 않는 샘과 같은 그런 하나님의 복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정말 우리의 자녀들과 후손들이 여러분을 통해서 복을 받아서 여러분이 먼저 세상을 떠나신다 하더라도, 저와 여러분이 이 세상을 떠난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과 후손들을 축복해 주셔서 정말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가 계속해서 세대가 세대가 이어져도 끝까지 갈 수 있는, 천대까지 복을 받는 여러분의 가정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나 혼자만 신앙생활 하는 게 나 혼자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공동체로 연결이 돼 있고 내 자녀들과 후손들하고 연결이 돼 있습니다. 내가 믿음 생활 똑바로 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하면 하나님께서 내게만 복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녀들과 후손들에게도 복을 주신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내가 믿음 생활 잘못하면 어떻게 돼요? 우리 애꿎은 우리 자녀들과 후손들이 고생하는 거예요. 나 때문에. 나 혼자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내가 하나님 앞에 잘하면 공동체가 복을 받고, 내가 믿음 생활 잘하면 우리 자녀들이 복을 받고 후손들이 복을 받는 거예요. 서로 연결이 돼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시편 37편 25절부터 26절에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그의 자손이 복을 받는다고 분명히 약속하고 있어요. 잠언 20장 7절에 온전하게 행하는 자가 의인이라 그의 후손에게 복이 있느니라 그랬어요. 온전하게 행하는 사람이 뭐예요? 흠이 없는 사람, 책망할 것이 없는 사람, 말씀대로 사는 사람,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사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에 따라서 사는 사람, 그 사람이 의인이고 그 사람이 흠이 없고 그 사람이 책망할 것이 없는데 그의 후손에게 복을 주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정말 하나님 앞에 바로 서고, 그래서 여러분의 자녀들이 복을 받고 후손들이 복을 받는 그런 우리 목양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이 시간.